우리 시바이누, 또 도지코인 아주 막 이렇게 댓글로도 그렇고 코인이슈님 시바이누 좀 달아주세요, 뭐 도지코인 좀 달아주세요, 굉장히 말들이 많습니다. 요거 일부러 정리한 내용을 우리 멤버십 커뮤니티 방송 예습란에 정리본에 일부러 안 넣었어요. 왜? 우리 또 코인이슈 가족분들도 요거 보시고 아, 시바이누가 이렇게 좋아? 또 이렇게 또 좋으실까봐 요거 <laughs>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곤란해요. 요거 기사가 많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데 시바이누 도지코인 줄 우리 시드 없습니다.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만 담아도 부족해요, 요거. 그리고 제가 또 에메랄드 등급분들 인생 뒤집어질 수 있는 코인 추천해드렸죠. 그거 줄 시간도 부족해. 뭐 바이낸스, 뭐 아펜푸트 제가 언급드렸던 거, 송버드 뭐 90% 100% 다 수익 보신 것들, 그런 거 줄 시드도 부족합니다. 지금 뭐 시바이누 줍고 뭐 도지 줍고 해골 지신 나요. 갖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게요. 밈코인들. 자, 우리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폭등하는 수준인데, 자, 42% 만에 급등. 코인베이스에서 가장 많이 거래된 암호화폐, 거래량 최고, 바이낸스에서도 1등. 비트코인, 이더, 솔라나를 합친 것보다 많은 거래량을 기록했다고 해요. 이 정도면 아시겠죠? 어느 정도인지. 자, 그래서 로빈후드 지금 상장 직전인데 상장될 걸로 보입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코인베이스 들어갔고 로빈후드 라이벌인 거래소가 나오는데, 하여튼 거기 거래소에도 상장이 됐고 거래량 1등이야. 로빈후드 상장 안 시킬 이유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상장된다. 요거 거래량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시바이누. 시바이누 아르헨티나 부동산 중개소에서 결제 옵션 추가. 부에노스아이레스 뭐 대서양 연해 위치한 마을 산타 클라라 델마르 아르헨티나 마을, 이렇게 좀 이쁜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중개업소 여기에 해가지고 시바이누 토큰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인다고 발표. 부동산도 이제 뭐 결제하는데 쓰이는 거 뭐다? 시바이누까지. 그래서 뭐 가채, 신선한 과일과 야채 판매하는 스페인 가게 여기에서도 시바이누를 살 수 있는, 시바이누 갖고 있으면 과일도 살 수 있고 야채도 살 수 있는.
그래서 뭐 이렇게 그렇다고 합니다. 이것도 설명을 딥하게 드리기가 곤란스러워 또. 그래서 뭐 원조 개코인, 도지코인을 올해 채택 측면에서 뭐 큰 약진을 보였고, 시바이누 코인이 많이 오르게 되면 상대적으로 또 도지코인도 같은 밈코인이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 기대 심리로 인해 가지고 같이 오를 수 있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AMC가 2022년 1분기에 도지에 대한 지원을 추가할 것. 자, 구게나임 CIO 시바이누 붐에 당황해서 투자하는 것을 후회. 스콧 마이너 시바이누를 투자 안 한 것을 후회한다. 굳이 지금 이런 얘기를 왜 할까? 스콧 마이너드 형님. 이 형님 그냥 말하면 좀 흘러 들으시면 됩니다. 우리부터 5월달, 6월달에 뭐 비트코인 뭐 10,000달러 간다, 2만 달러 간다. 그렇게 또 멍멍이 소리를 하셨던 분이죠. 자, CEO, 시바이누 상장에 대한 질문 회피. 로빈후드 뭐 이렇게 상장될 거냐 그랬는데 뭐 이렇게 대답을 회피했고, 지금 서명이 28만 5천 개 서명을 넘어섰다고 해요. 화력도 좋고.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 그래서 뭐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 덕분에 세계 최초의 조만장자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도지코인 또 shout out 한 거, 일론 머스크까지. 일론 머스크 지금 이번에 실적 발표했었죠. 3Q earning 때 비트코인 실수익, 비트코인 보유하고 있는 수익으로만 1조 1,000억이 넘는 사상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테슬라가. 그래서 뉴질랜드 GDP보다 더 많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누구다? 일론 머스크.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제가 저저번 방송에서 우리 시바이누, 아니 도지코인 갖고 계신 분 해가지고 1번 보유하고 있다, 2번 없다 했었는데 1번 굉장히 많았죠. 그 정도로 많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물론 저도 시바이누 코인 말씀드렸던 것처럼 갖고 있습니다. 아직도 갖고 있어요. 안 던지고. 자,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그럼 지금 주워야 될까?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주울 돈이 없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 막 뭐 도지코인, 시바이누 달리는 말에 타가지고 기대하고 수익을 막 볼 생각에 계산기 두드리고 그럴 시간 없어요. 지금 한 개라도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더 담아야 될 때 맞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거 뭐 SGB, 뭐 아펜프트, BNB까지 뭐 좋은 코인들.
말씀드렸죠. 자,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지금 줍는다. 지금 요거 주우시면 거꾸로 갑니다. 아시겠죠? 거꾸로 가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요거 말고도 주울 코인들 많다. 자, 그러면 현재 한 개라도 보유 중이다. 도지코인을 갖고 있고 시바이누 코인을 본인이 갖고 있다. 어떻게 해요? 시바이누 올해 연말 내년 상반기 불장 때 어떻게 해요? 분할로 던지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요거 말고도 자발트들, 뭐 우리 이름 이쁜 거 있죠? 아, 이것도 조심스럽지. 업비트 가면은 이름 두 글자 이쁜 것들, 그런 것들 다 갖고 계신 분들 이번 연말 내년 상반기 불장 오면 다 던지세요. 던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조심스럽네 이거. 아시겠죠? 어느 정도 가망성이 보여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가 종목이 많기 때문에 저거는 어떻고 요거는 어떻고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제가 아는 것도 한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망성이 보인다. 그렇게 되면 손절하지 마시고 갖고 계셨다가 불장 오면 실체 없는 코인들도 다 오릅니다. 제가 주식이랑 비트코인 비교하면서 주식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어리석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주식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죄송스럽지만, 왜? 주식 상장된 기업 수만 해도 비트코인 지금 업비트에 상장된 개수 곱하기 20 해야 됩니다. 경쟁률이 20분의 1로 줄어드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수익을 봐야 되는데, 당연히 업비트는 그냥 실체도 없고 이름 이쁜 거 사면 불장 때 다 올라. 올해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현명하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하시는 게. 대신 펀더멘탈이 갖춰지셔서 40% 50% 하락을 봐도 매집을 계속하면서 안 던질 수 있는 펀더멘탈을 장착하셔야지 비트코인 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래서 분할로 정리할 것을 추천. 시바이누 코인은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가격은 이번 불장까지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요거. 왜? 아직 도지코인에 비해서 시체가 없어. 자, 도지코인 갖고 계신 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코인이슈님, 도지코인이 이번 연말 상승장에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아니면 시바이누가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물으신다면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시바이누. 시바이누 시체 도지코인에 비해 없습니다.
지금 도지코인 우리 한국 분들이 물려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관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가격 상승률로 봤을 땐 시바이누 코인이 월등하게 뛰어나다 말씀드립니다. 요거. 그렇다 해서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 도지코인이 있는데 그거를 손절하고 시바이누 코인을 주셔야 돼요 라고 하시면 해골 지신 나요. 말씀드렸죠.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갖고 있다가 올해 연말 되면 둘 다 오릅니다. 무조건 올라요. 그때 정리하실 것을 추천해 드려요. 자, 뭐 도지코인 갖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좀 속상해 하셔도 어쩔 수 없어. 왜 또 거짓말 할 수는 없으니까. 팩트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그리고 저도 시바이누 코인 갖고 있고. 자, 그러면은 시바이누 코인 좋은 코인일까? 좋은 코인의 기준을 두 가지로 나눠 보면, 자, 첫 번째, 좋은 코인은 뭐야? 가격이 올라가는 코인이 좋은 코인이지. 나한테 수익을 가져다 주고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코인이 좋은 코인이야. 그런 관점이라면 시바이누 코인 좋은 코인 맞습니다. 단 이번 불장까지 해당. 자, 아니야. 가격이 올라가도 앞으로 실체가 있고 기술력이 좋은 비전이 있는 암호화폐 생태계에서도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 좋은 코인이지 라는 관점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시바이누 코인 좋은 코인이에요? 안 좋은 코인이에요? 절대 좋은 코인 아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뭐 NFT도 하고 있고 staking도 시바스왑이라고 해가지고 이자도 주고 있죠. 뭐 본이랑 결합해가지고 이렇게 네트워크 풀 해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는 저도 잘 압니다. 근데 요거 뭐예요? NFT, staking pool, DeFi 플랫폼, 요거 다른 암호화폐 회사들도 하고 있는 겁니다. 로드맵에 다 포함된 거예요. 특별한 점이 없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점 없습니다. 요거. 그렇기 때문에 차별화된 게 없다. 대신 마케팅 능력은 최상.
지금까지 보여준 마케팅 능력으로서는 시바이누만큼 마케팅 잘하는 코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이 1순위고 마케팅이 일단 따라줘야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이번 불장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보다는 많이 올라갈 거다. 가격 상승률 좋을 거다. 가격 계속 올라갈 겁니다. 시바이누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근데 지금 시바이누 도지코인 줍는 거 그거 주울 바에 뭐 좋아요? 요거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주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